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비부명리 고급편, 하권, 해월계수 이렇게 해서 비부명리 고급편 상권과 하권, 갑목부터 시작해서 해월계수까지 끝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해월계수로 해서 끝나고 이제 이후로는 자연의 실상, 천간론 비결편을 공부해 보시자고요. 해월은 우선적으로 병화태양이 화창하고 수설생화하는 갑목이 있어야 한다. 이때 기토, 경금, 신금은 없는 것이 좋으며 일간 또한 병화와 격하고 있어야 한다. 숙이 과다하고 또 다른 계수가 있으면 대흉하여 매사장애이다. 그러므로 술토가 우선이고 미토는 차선이며 한 글자가 있는 것이 좋다. 기토는 계수와 유정하지만 한토에 뿌리 내리는 목기이므로 화기가 유력하지 않는 한 발복에 장애가 된다. 그러므로 조토를 좋아할 수밖에 없다. 계미일은 사주에 묘목이 없어도 행운에서 목국을 이루고 화식과 금결을 시켜 자신이 앉아야 할 자리를 파극하므로 직업 변동에 부부 이별하기 쉽다. 해월에 계묘일주라면 또한 마찬가지로 해묘합이 되기 때문에 좋을 바가 없다 그래요. 왜냐하면 해묘합이 되면 이 해수가 묘목, 습목을 더한 습목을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 습목은 또한 화기를 생할 수 없기 때문에 화식이 더 강하기 때문에 재복이 약하고 별로 좋을 바가 없다 그래요. 또한 진토나 축토는 없어야 하며 숙이 과다하다면 무토가 있는 것이 좋지만 무계합은 바람직하지 않으므로 갑목의 제토가 있어야 길명이 된다. 특히 임계수는 해로움을 가중시키며 금기 또한 한냉함을 가중시키므로 흉작용이 된다. 해인합이나 해묘합이 이루어지는 것은 재복을 작게 하는 흉작용이므로 시지 외에는 반갑지 않다. 숙이 과다면 해수가 인묘와 합의되어도 반갑지만 재물은 크지 않으며 장애가 많다.
어떠한 경우라도 해월에 인목이나 묘목이 있어서 해묘합이나 해인합이 되는 것은 반갑지 않다 그래요. 그리고 이 해월이기 때문에 또 다른 자수가 있는 것도 반갑지 않으며 또 다른 계수가 있는 것도 반갑지 않다. 오로지 화기가 화창해야만 길명이 되는데, 여기에서 이 계수일간의 인이나 묘목은 해수와 합이 되면 더한 습목으로 변하기 때문에 자칫 여성 입장에서는 자궁이 차가워지는 것과 같은 그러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자궁이 차가우면 거의 불감증으로 나타난다 그래요. 그리고 자궁이 차가우면 딸을 낳는 사주로 형성이 되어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또 다른 계수가 있거나 묘목에 합의된다면 더더욱 안 좋겠죠. 그래서 해묘합은 좋을 바가 없어서 계묘일주도 좋을 바가 없고 인목이 있는 것도 좋을 바가 없다. 다만 시지에서 있는 것은 괜찮다 그래요. 시지에 있는 것은 해인합이 안 될 것이니까. 해월에 계사일주가 된다면 해사충이 되는데 명식이 좋으면 부귀한 자도 있으나 충을 해소시키는 길신을 만나야 한다. 해사충은 긁어부스럼 만드는 충이라고 하는데 쓸데없이 참견을 안 하고 나서지 않아도 될 일을 쓸데없는 잔소리하고 참견하고 나서다가 봉변을 당한다 그래요. 그래서 특히 또한 계수는 늙은 노인 할머니와 같은 성격이 있기 때문에 노심초사하여 참견하기를 좋아한다 그래요. 이렇게 해서 참견하기 좋아하는 이 성격 때문에 긁어부스럼 만드는 충이 되면 오히려 더 흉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누구 이러든 저러든 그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내버려 둬라, 간섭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참견하기를 좋아해서 스스로 자기 발등 찍는 경우가 많고 마음이 안정되지 못하여 붕 떠있는 느낌으로 오히려 참견하고 피박은 혼자 쓴다 그래요. 이렇게 해서 해사충에 마음이 붕 떠버리면 유계의 잡신이 빙의하는 경우도 있는데 병이 있는 사주에 약을 만드는 것이 인연법이다. 당주의 배성에서 병을 치료하는 약을 만나는 것이 배성인연이고 자식인연이며 성명학에서 약을 만드는 이름법으로 개명하는 것이 길하다. 그래야만 당주의 성공이 용이하며 행복 인생을 만들고 건강하게 된다. 만약 해중 갑목이 투출되어 희신이라면 배성이나 자식에서 갑목의 로꾼이 되고 해인합으로 해사충을 풀게 하는 호랑이띠가 인연이 되는 경우가 많다. 또는 을목이 투출되어 해사충의 통관신이라면 토끼띠가 인연이 되기 쉽다. 만약 화기왕성하고 해중임수가 시신이라면 해수의 진신인 자수를 인연하여 사중무토와 자중계수를 암합시켜 탐함망충이 되도록 하는 인연법을 쓰게 된다. 이러한 인연법은 정해진 법칙이 없으며 협공, 도충, 녹근, 공망, 투출된 천간의 희기, 지듀, 합과 형충, 신강신약에 의해서 수많은 변화가 나타나므로 전문가의 조언을 반드시 얻어야 한다. 해월에 계미일주로 태어난다면 대체로 길하다. 다만 또 다른 토기의 형충을 만나지 않는 것이 좋다. 화기왕성하다면 계유일주나 계해일이 무난하다. 계축일은 전혀 좋을 바가 없어서 배성의 덕 또한 기대 이하이다. 만약 목국이 있다 해도 병화가 있어야 하며 경금이 있으면 부귀를 잃지 않는다. 일반 명식에서 경금이 있으면 갑목과 정화가 좋지만 정화는 해동시키지 못하고 정계 관계는 불미하므로 병화의 쓰임이 크다. 그리고 사화나 오화 중 한 글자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 만약 숙이 과다하고 무토가 없으면 물이 많아서 넘침으로 천도꾸러기 팔자로 일생 고생하게 된다. 해월에 태어난 계수일간의 사주를 보시자고요. 기축년 을해월 계묘일주가 계축시를 만났다. 참 참으로 답답한 사주이죠. 해월계수는 또 다른 계수가 있는 것을 별로 반갑지 않고 해묘합이나 해인합이 되는 것은 별로 반갑지 않다고 그랬으며 또한 축토가 있는 것도 반갑지 않다고 했는데 너무나 한냉기가 강하다 그래요. 그래서 해자축을 갖다 여기서 자수가 들어와서 해자축을 이루어 버리고 해묘합에 의해서 미토를 불러 해묘미 합신을 하면서 축미충을 발생시키고 그러기 때문에 매우 답답한 격이 만들어졌다. 해묘합에 의해서 자기 인생 무대가 동결돼 버리는 그러한 격과 같다 그래요. 해월계수의 조건에서는 갑목과 병화가 있기를 요구를 했는데 병화 태양이 없고 갑목도 하나 없는 그러한 상태 속에서 해묘가 합을 해서 자기 인생 무대가 얼어버렸다 그래요. 그러면 얼어버린 빙판에 을목 스케이트를 타는 그러한 물상이다 그래요. 이 사주에서 이 을목은 해수의 사신으로 죽어버렸고 이 축토는 동토, 얼어있는 땅이고 이 기토는 축토에 죽어버렸고, 그러면 내 사주에서 힘과 유력한 능력이 있는 글자는 아무 글자도 없다 그래요. 사주가.
그러기 때문에 어떠한 사주든지 써먹어야 할 글자가 있어야 되는데 이처럼 동서남북 그 어디에도 써먹을 글자가 없는 이러한 사주에서는 답답함이 몇 배 가중이 돼버린다 그래요. 당주의 사주에서는 유력한 병화를 만나지 못했고 대우 또한 서북방 운으로 식관투전으로 싸우고 있으니 한이 쌓이게 되는데 본인 스스로 자초한 자업자득의 운명일 뿐이다. 병화가 없으니 동토석전에 뿌리내려야 하는 을목은 재물을 만들지 못하는 고사목이다. 그러므로 용신이 없는 사주에 해당하는데 기토를 가용신으로 잡고 남방운을 기다리는 명식이다. 월일지 해묘합이 아니라면 일시지 사이 인목이 협공시켜 인중병화를 처성으로 삼았으면 좋겠지만 인목이 협공되지 않으므로 일지에서 투출된 을목이 처성이 된다. 두 개의 계수에 먹장 같은 우박눈이 내리는 격으로 을목은 눈 속에 파묻힌 배추가 되었고 축시에 태어나 그 흔한 난로조차 없으니 암흑천지에 냉동되어 오돌오돌 떨고 있는 을목의 모습이다. 시주가 계축백호이므로 모친의 혈강사와 한 자식 가슴에 무덤 쓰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데 처성인 을목과 기토 자식은 서로간의 정과 인연이 없는 관계이다. 이처럼 모자간이 형성되면 젖먹이 자식을 떼어놓고 가출하는 처 인연이 되는데 냉정하고 독하여 인정사정 없이 정을 끊는다. 자식이 처하는 인연이 없고 당주의 인연으로 이 세상에 온 것이기 때문이기도 하다. 병화가 처성이 되어 기토를 젖먹이고 키워야 하지만 원국에 병화가 없으니 당주는 처 인연이 없고 처는 자식과 인연이 없으며 당주와도 인연이 없다. 을목처는 의뢰로 왔으니 바다 위에 갈매기로 따스함을 좋아하고 구속받는 것을 싫어하며 항상 자유롭게 살고 싶어 하는데 고사목되어 빙수 먹고 살 수 없으니 자식과 남편에게 정이 없으니 언제든지 자유를 찾아 날아갈 준비가 되어 있는 여자가 인연이 된다. 을목조모는 일찍 단명할 것을 상징하고 기축은 연주에서 왔으니 고조부가 되는데 묘고동주로 동토에 한냉기가 가중된 땅 위에 묘를 쓴 것이 되어 자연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있다. 즉 고조부의 묘자리가 흉지에 있는 격으로 후손들이 발복할 수 없게 된다. 그러므로 당주가 좋아지기 위해서는 묘지를 이장하거나 화장시켜 납골함에 두는 것이 좋다. 대운까지 불미하며 일지, 천을 기운 문창 일지라도 전혀 도움되지 않으니 공부로 성공하지 못하고 일사무성이 된다.
이 경우 기술직으로 인생 행로를 잡아야 한다. 또는 해수가 지살 역마이므로 차량 운전으로 생계를 잡는 수도 있으며 유통업이나 교도관, 군인, 무관의 직업도 길하다. 신미대운은 인생 최대의 극비운으로 신금이 을목을 파극하여 축미충을 하고 목국이 되어 관을 파극함으로 모친과 부친 그리고 자식이 행사할 수도 있고 자살 시도도 해보는 운에 해당한다. 을신칠살이 되어 고부간의 갈등이고 그로 인한 역마지살에 가출하는 처가 될 수 있는데 삼십칠 세 을축년 전쟁이 벌어지고 삼십팔 세 병인년 야반도주하는 처가 되었다. 남편도 자식도 다 필요 없다는 마음으로 살아온 처성의 입장에서는 이도저도 싫은 마음으로 가출하게 되었고 며느리 가출의 직접적인 원인을 제공한 모친 또한 자괴감으로 마음의 병을 앓다가 정묘년 사망하게 되었으며 모친이 사망하는 바람에 당주의 자식은 무사했다. 원래 당주의 자식은 어느 날 흉사하는 그러한 상태로 나타나 있다 그래요. 이러한 팔자가 참으로 답답한 팔자이다. 화운이 온다 해서 발복을 이룰 것인가? 물론 삶의 환경은 조금은 나아지겠지만 기대하는 큰 발복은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것은 모두 조상의 묘가 한냉하여 시신이 썩지 않고 있기 때문이다. 해월에 태어난 계수일간의 사주 명식을 보시자고요. 무자년 계해월 계축일주가 무오시를 만났다. 너무나 춥고 한습 한냉한 사주에서 그래도 다행히 두 개의 무토를 만나서 무계합이 되었고 일간 역시 무계합이며 또한 오시에 태어나서 한냉추위를 해동시키는 오시에 태어나니 이것이 반갑다 그래요. 그래서 해자축 수방국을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고 무오가 길신으로 계수가 용신인 무토와 합의되어 매우 반갑다. 그리고 연월간의 무계합 역시도 상당히 반갑다 그래요. 그래서 겁탈격으로 제방제수하고 조우하는 시주와 용신이므로 부친과 처자의 덕이 양호함을 상징하지만 모친은 익수지안에 해당한다. 친구, 형제, 동료의 덕은 없으나 연월간의 무계합으로 쟁탈을 일으키는 계수가 합거되어 치열한 경쟁심이 사라져 순일한 마음이 되므로 합된 것이 반갑다. 일시지 무계합으로 용신과의 합임으로 이 또한 반갑다.
이처럼 합에서 용신과의 합만이 반갑다 그래요. 어찌되었건 무토는 직업으로 양인이니 당주의 직업은 무관성으로 군인, 경찰, 교도관, 운동선수, 의사, 약사 등의 진로를 잡는 것이 좋을 것이다. 또는 세무회계, 금융, 증권, 자산분석가 등의 진로를 선택해도 길하다. 그러나 초운이 불리하면 이루어지기 힘들다. 부모 조상은 연월주로 살핀다. 재성과 인수의 관계, 인수와 식상의 관계, 그리고 관성의 청함이 부모 조상의 청함과 같다. 연월주는 무자계해로 유정한 관계이고 관성이 청함으로 당주의 조상은 작지만 국가에서 주는 녹을 먹고 살았던 조상이다. 월주는 부모궁이 되는데 자신이 앉아야 할 자리인 재성을 극함으로 부모 때에서 재물을 폐지하게 된다. 그러므로 당주는 조상의 덕은 있으나 부모와 형제 동료덕이 미약한 자수성가 장난팔자의 인덕 부족으로 스스로의 인생을 개척하여 만드는 삶이 되어야 한다. 당주는 모친의 유전인자로 이 세상에 왔으니 당주가 행동하고 사고하는 모든 것은 모친을 닮은 사람이므로 모친이 단명이라면 당주 역시 단명할 가능성이 많다. 백호살이 동하면 모친의 흉사를 논하게 되는데 수기가 범람함으로 물에 관련된 재앙을 상징한다. 못에 저항함으로 출산 중에 사망수를 내포하기도 한다. 당주는 두 살 때 기축년 백호살 작용으로 모친과 사별하게 되었고 오 세 임진년 부친이 교통사고로 사망하여 천혜고아가 되었다. 당주의 부모는 임신이 되지 않아서 수번에 걸쳐 시험관 출산에 최수정을 하게 되었고 모친의 몸이 극도로 허약한 상태에서 아들 쌍둥이를 낳게 되었지만 결국 자식이 원수가 되어 사망하게 되었다. 부친은 세무공무원으로 근무하다 부인을 잃은 슬픔을 견디지 못하고 사퇴하게 되었으며 술로서 하루하루를 보내다가 결국 음주운전으로 사망하게 되었다. 그 후 친가나 외가에서는 부모 잡아먹은 자식은 키울 수 없다고 서로가 미루며 당주를 극도로 미워하게 되었다. 여성의 시험관 출산은 자궁이 극도로 쇠약해져 면역력이 약해진다고 한다. 그러한 결과로 모친이 사망했다고 하는데 다만 안타까운 것은 출산 태기를 해서 자식을 낳았다면 천혜고아가 되고 부모 잡아먹기 위해 태어난 자식은 아닐 것이다. 출산 택일비가 아까워서인지 또는 명리를 몰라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친가 조모가 과연 이 아이가 앞가림을 하면서 살아가겠냐고 상담한 것인데 필자 역시도 가슴이 먹먹하다.
갑자대운이 들어오고 이 아이들이 운명이 어둡기만 하다. 삼십 세까지 을축대운이 끝나야 그나마 인간구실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암담할 뿐이다. 이 사주의 연월간 무계합은 부모가 흉사하게 될 것이 정해진 것이며 쌍둥이가 될 것을 정하고 태어났다. 갑목이 한 글자만 있었다면 부모가 흉사하지 않았을 것이다. 무자식 사주가 억지로 자식을 만들었으니 그에 상응한 재액과 피해를 받는 것이다. 무자식으로 부부 화목하게 살았다면 이러한 흉액은 없었을 것이다. 해자축월에 계축백호로 태어난 자체가 이미 스스로의 발등을 찍는 것 아닌가. 차라리 무오시가 아닌 임자, 계축, 갑인을묘, 경신, 신유, 계시에 태어나 윤합격을 이루고 음계의 종이라도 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이로써 비부명리, 고급편, 상권, 하권을 모두 끝마치고 이후로 자연의 실상, 천간론 비결 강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시간 되시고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